안녕하세요. 김짱구의 럭키입니다. 오늘은 3D 운전 교실 2인데 휴게소가 생겼습니다.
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NPC 차가 움직이고요. NPC 차가 아까 움직이고 있는데요. 지금 휴게소 가고 있습니다. 오, 잘 만들었네. 오, 여기 휴게소 표지판이 있는데요. 이쪽으로 가는 휴게소예요. 초록색을 유도선을 따라 여기 휴게소예요. 휴게소 도착했습니다. 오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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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오, 3D 운전교실 휴게소 하나밖에 없다. 오, 그래도 잘 만들었네. 휴게소 발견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.